첫째의 머리채를 물어 휙 끌어올리는 엄마곰. 엄마가 올려주자 아기곰은 몸을 뒤로 돌려 잽싸게 담장을 내려가는데요. 혼자 남은 둘째는 어떻게든 쫓아가려고 바둥바둥. 그때 다시 나타난 엄마곰. 몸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려 둘째의 머리채를 물어보려 하지만 안되자 손을 뻗어보는데요. 실패. 어찌할까 고민하던 엄마곰은 결국 담장을 타고 내려오는데요. 더 어렵다는 걸 깨닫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기곰은 혼자 힘으로 올라가 보겠다고 낑낑대지만 어림도 없는 상황. 엄마곰은 다시 심기일전. 최대한 허리를 굽혀 담장 밑으로 몸을 내뺀 뒤 드디어 둘째 머리채를 무는데 성공하는데요. 그러자 일사천리로 한 번에 담장 위로 올리는 엄마곰. 발판을 마련해주자 아기곰은 기다렸다는 듯이 첫째와 똑같이 몸을 뒤로 돌려 쏜살같이 담장 아래로 내려갑니다.